한국 CE 100주년 기념 학술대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정호성 시인의 고래를 위하여라는 시 아시죠? 푸른 바다에 고래가 없으면 푸른 바다가 아니지. 마음속에 푸른 바다에 고래 한 마리 키우지 않으면 청년이 아니지. 한국 시도 한 마리의 고래가 되어 우리 총회를 푸르고 푸르게 만들어 왔습니다. 특별히 우리 총회의 부흥과 성장의 원동력이요 청춘의 심장이 되어 푸른 바다를 만드는 역할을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한국교회는 코로나로 인하여 반달리즘이 확산되고 예배가 무너져가는 심각한 위기에 빠져 있습니다. 이번 학술대회를 통하여 다시 한번 우리 총회와 한국교회 안에 생명을 불어넣고 사상과 정신, 가치를 세우는 귀한 시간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대회를 준비하신 윤경화 회장님과 모든 임원, 기조 강연과 주제 발표를 맡으신 교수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큰 바다를 유영하는 고래가 되셔서 한국교회를 더 푸르게 만드시기를 바라며, 또 특별히 우리 총회를 푸른 바다처럼 청정한 바다처럼 만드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라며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고맙습니다.